암마 랑쯔 군주가 총사령관이고 로드나인에서 왕이라 해도 희귀무기로 진짜 20만 독고다이를 어떻게 이길 건데. 자, 땡겨!
야, 근데 이게 지팡이로는 진짜 이기기 힘들거든. 독고야, 지팡이랑 전투봉이랑 1대1 해볼래?
아, 지팡이랑은 안 치지. 올라갈 거 오세요.
아, 진짜 지팡이는 어렵긴 해.
아, 씨발, 쏘리. 대기 대기! 야, 이 딜 왜 이렇게 아프냐? 야, 이거 혹한하면 안 되겠다.
혹한을 해, 감히?
아, 씨발, 캐릭이 왜 안 죽냐고! 야, 씨발, 어디 때리노? 어디 때리노? 씨발놈아, 어디. 저 어빌이 사기예요. 제가 약한 게 아니라 저 어빌이 사기인 거예요. 피가 안 달아요. 혹한을 해보라고? 모바일판에 컨트롤이 어디 있어, 이씨. 캐릭 세면 이기는 거지, 이씨. 10억 쓴 캐릭이랑 2억 쓴 캐릭이랑 같냔 말이다, 이씨.
어우, 좋아. 어우, 존나 세다.
야, 씨.
스킬 다 했어? <laughs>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야? 진짜 내 컨트롤이 문제인 거야, 랑쯔군주?
어이 어이.
저 방금 풀 콤보 다 넣은 거예요. 이거는 컨트롤이랑 상관이 없어요, 형들.
깔람이 실드에 풀컴 때리는데 죽냐 내가?
저 방금 풀 콤보.
어.
혹한! 혹한이 씨발 또 아그라차! 또 아그라차!
<laughs>
엄마 씨발 거 그냥. 아메 진짜 또 꺼들거리게 만드는구만.
야, 이거 비슷한데? 천다이아 빵?
나 좀 피곤해서.
단판 천다이아 빵.
<laughs> 아니. 아, 협상 없어. 오늘로써 너랑은 이제 협상 안 해.
아, 천다이아 빵 1대1.
협상하지 마세요. 자, 여기서 희귀 지팡이 들어주면 협상 가능합니다.
그래, 한번 들어주자.
찐으로 희귀시죠?
오히려 좋아.
화!
와, 좆됐다.
희귀무기.
이 정도면 랑쯔 면 세워줬잖아. 아, 랑쯔 진짜 찐으로 해? 랑쯔 저기 있는 40만 다이아 다 빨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항상 도박할 때 성태형님이 그랬거든요. 독고다이는 너무 찐텐이다. 지금부터 찐으로 들어갑니다. 잠깐만. 아, 캐릭이 왜 이렇게 아프냐고.
아니 어디 가냐고. 피 8천 남았네?
룰이 필드쟁이기 때문에 아무 상관이에요. 아, 좀 씨발 좀 찐으로 하지 말고 좀 찐으로 하지 말고 좀 예능으로 하자.
어디 가냐고. 어디 가냐고.
게임을 왜 이렇게 찐으로 하냐고.
어디 가시냐고 사장님.
와! 아!
가!
아! 형들한테 미안한데 이 정도면 내가 손가락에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아, 싹 넣으시라고 천다이아.
아, 일단 결제는 할게요. 이리 와라 랑찌야. 찐으로 하려니까. 잠깐만, 구사가 없는데? 잠깐만! 뒤져! 뒤져! 아!
천다이아?
아니 진짜 이 정도면 나 손가락에 문제 있는 거야. 뭐가 문제야?
일반 전투공으로 해도 이길 것 같은데. 일반 전투.
이리 와!
아, 자빠졌다 이거. 안돼! 안돼! 쉴드!
이리 와!
아! 쉴드 못 썼다.
그렇지! 찐으로 하면 안 진다니까. 입금 좀요. 쌍느! 희귀지팡이에 지는 개새끼가 어딨습니까? 암만 랑쯔 군주가 총사령관이고 로드나인에서 왕이라 해도 희귀무기로 진짜 20만 독고다이를 어떻게 이길 건데?
야, 막판 7900 다이아 빵?
결제 좀요.
막판 8750만 다이아 빵?
아니 너무 똥소리 하려 하지 말고.
아니 막판인데. 막판 8750빵.
아, 좀 재밌게 합시다. 좀 재밌게 합시다. 재밌게. 자, 준비됐고.
지금 얼리고. 아, 죽었다 이거. 아, 까비.
그렇지! 8750방 쌍느!
지랄 한다 안 했잖아.
쌍!
뭔 소리야? 네가 한다 안 했는데.
그냥 깽값만 받을게. 내가 솔직히 이거 받아서 뭐 하겠냐, 쪽팔리게.
한다고 멘트를 안 했잖아요. 마지막 진짜 끝내자. 9600.
쌍느. 야, 그러면 다는 안 되고, 안 돼, 다는 안 돼. 찐막 5,000.
5000 오케이.
진짜 찐이다. 야, 뭔데, 씨발. 랑쯔, 잠만.
하! 아, 저주노라 힘들었다. 씨발 존나 힘들게. <laughs>
아니, 내가 일부러 막 랑쯔 그 기살려 주려고 무상각에 일부러 딜 받고 하잖아.
빨리 하나 나는 이기고 끼고 있는데. 아, 이것도 안 먹고 했다 데미지.
찐으로 해줘? 아니, 내가 일부러 막 찐으로 하면 재미없잖아, 여러분들.
숫돌.
진짜 찐으로 해줘? 4525빵 고.
4525빵? 오케이. 하! 자, 4525까지 빨았습니다.
야, 다 가져가. 다 가져가. 다 가져가. 야, 너 딴 놈이랑 놀아.
4510이다. 결제해라.
야, 부족하대. 다음에 보낼게.
야, 그럼 4510은 우유 <laughs> 한 번 더 보여주면 취소해줄게.
세상에.
아, 우유 어디 갔냐고. 우유 보러 왔는데. <laughs> 야, 왕우유 좆된다 그냥.
꺼지라고! 랑쯔 방송각 만들어줘서 고마워.
마지막으로 맨진짜 줄게.
이제 꺼져.
무기 러쉬에서 네가 골라서 이기면, 아니 러쉬에서 50% 확률.
마지막으로 파워 풀면서 드러나 보자.
나는 만다이아를 줄게. 지면 너는 4510.
아, 막 인나 보고 있네 진짜.
8 뜨냐 안 뜨냐?
뭐 더 안 한다고 빈정상하고 그런 거 없다. 진짜 마지막이야.
너 뭐 할 건데?
야, 인나 방송 보고 있니?
<laughs>
나 지금 오늘 오빠 밥. 랑쯔 군주 저는 뜬다라고 하겠습니다. 본인은 안 뜬답니다.
안 뜨면 4495 줘야 한다.
내가 사랑하는 게임하는 인나씨가 뜬다에 걸었기 때문에 뜬다에 제 전재산을 올인하겠습니다.
자, 땡겨! 인나 어벤져스에.
그런 거 아니야?
영원 있다, 영원. <laughs> 형님 곧 보스인데 복텔 다이아가 오는데.
이거 하자, 이거 하자.
5,500원 결제한다. 씨.
500 다이아만 안 돼? 저리 가라고. 이제 이것까지 빨 생각하지 말고 제발 랑쯔군주 내 방송 끄라고. 내 방송 끄라고.